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경기 지역 2년 공부해서 합격한 재수생입니다. 그래서 저는 2년 동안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이번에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었는데, 구체적으로 제 점수는 일단 1차 점수는 커플 16.67 이었고요. 최종적으로는 커플 13.87로 경기에서 3등으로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최한솔 교수님 강의를 선택한 이유는 일단 기본적인 것, 그리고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베이스 내용에서 더해서 조금 지역적으로 넓은 내용까지, 그리고 넓은 범위를 다뤄주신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일단 초수의 시험을 보면서 기본적인 내용을 어느 정도 습득했다고 생각하였고, 그래서 조금 더 어려운 혹은 각론의 내용까지 학습하고 싶고 기본적인 내용에 더해서 그런 부분까지 더 알고 싶어서 선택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선택한 이 교수님의 장점으로는 개인적으로 한 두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면, 일단 첫 번째로 당연히 교재 측면입니다. 그래서 동일 개념에 대한 다양한 교수님들의 강론이나 혹은 논문 자료까지 이렇게 프린트 자료나 혹은 교재로 범위를 넓게 해서 다뤄주시는 분이어서 좋았고, 기본적인 내용에서부터 심화적인 내용까지 다뤄준다는 점이 일단 첫 번째 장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빠른 피드백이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조금 높은 등수로 합격을 하고 싶어서 많은 범위의 내용을 알고 싶어 하는 그런 수험생이어서 기본적인 내용에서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있으면 빠르게 응답을 받았고, 여기서 더해서 조금 더 어려운 내용까지도 질문을 해서 교수님이 빠르게 카카오톡이나 혹은 직강에서의 질문을 활용해서 빠르게 궁금증이나 호기심, 이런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이해를 하고 넘어갈 수 있었던 부분이 두 번째 장점이고, 세 번째로는 모의고사 문제가 실제 시험의 출제 경향과 유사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러한 실제 시험의 출제 경향은 일단 기본적인 내용에 대한 이해를 기반으로 제 생각을 근거를 통해서 서술해야 되는 그런 출제 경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러한 부분에서 최한솔 교수님의 모의고사가 유사하다고 생각을 했고, 조금 기본적인 내용만으로 풀 수 있는 문제도 있었지만 이거에 더해서 지역적인 내용까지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모의고사 출제 경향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를 활용해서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저는 조금 나눠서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초수 때랑 재수 때랑 조금 공부 방법이 달라져서 일단 초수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초수 때는 일단 저는 일단 최한솔 교수님 강의를 들은 것은 아니지만 일단 1월부터 3월까지는 기본 강의, 그리고 4월부터 6월까지는 기본 강의를 숙달했고, 그리고 7월부터 9월까지 할 때 심화 내용에 대한 이론에 대한 이해와 짝 스터디를 하게 되었는데, 그때 짝 스터디를 했던 스터디원이 최한솔 교수님 강의를 선택한 학생이어서 그래서 이때 최한솔 교수님의 어떤 내용이나 지역적인 내용까지 다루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스터디 시간이었고, 그리고 10월부터는 반복 숙달해서 시험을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초수 때도 짝스터디 1과 함께 스터디를 하면서 여러 가지 넓은 범위의 내용을 학습할 수 있었기 때문에 초수 때도 1차를 합격을 했었고 2차에서는 안타깝지만 떨어졌던 기억이 있고, 그리고 이제 재수 때는 조금 힘들었습니다. 초수 때 떨어졌다는 그런 것 때문에 그래서 1월, 2월까지는 그냥 놀았습니다. 재시작, 환기 이런 느낌으로 조금 많이 놀았고, 3월부터 이제 다시 마음을 다잡고 최한솔 교수님 선택했던 그 강의 선택했던 이유를 토대로 선택을 해서 1년 강의 계획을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3월부터는 이전 연도에 했었던 서브 노트 정리와 올해 내용과 관련된 서브 노트를 활용해서 저만의 그런 서브 노트를 만들었고, 3월부터 6월까지는 스터디를 13가지의 장애 영역, 그리고 진단평가나 통합교육 이런 영역을 일주일 동안 한 영역을 가지고 마인드맵으로 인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영역에 대해서 스터디원 저를 포함한 3명의 스터디원이 같이 스터디를 하게 되었는데요. 일단은 처음에는 이제 통합교육을 예로 들면 통합교육을 가지고 3명이 번갈아 가면서 일주일 동안 계속 그것만 가지고 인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오래 걸리지만 한 영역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암기가 될 수 있었고, 그래서 6월까지 그런 식으로 일주일 동안 마인드맵을 통해서 인출을 하면서 암기를 했고, 7월부터는 이제 그 내용을 반복 숙달하면서 저 혼자 공부를 했고, 그리고 인출 스터디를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3월부터 6월까지는 한 영역이었지만 7월부터 9월까지는 두세 가지 영역을, 그리고 갈수록 많은 영역을 일주일에 4일 정도 스터디를 모여서 인출 스터디를 겸하게 되었고, 그리고 10월부터 11월까지는 반복 숙달하고 교수님 모의고사 활용해서 몰랐던 내용이나 그리고 더 알고 싶은 내용들을 질문을 통해서 알아가면서 제 서브 노트에 정리를 해서 그걸 가지고 시험을 봤던 것 같습니다. 저는 초수 때 그래도 2차 경험이 있었어가지고 그때도 최한솔 교수님한테 2차 피드백을 받았었고, 그땐 초수 때다 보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캄캄한 <laughs> 어둠 속에 내던져진 것 같고 방향성이나 이런 게 없었어가지고 일단 부딪혀보자 해서 제가 수업하는 영상이나 이런 거를 녹화를 해서 보내면 교수님이 그걸 보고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는지와 같은 것을 한 1시간 정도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제 수업을 조금 개선해 나갔고, 초수 때 그래서 수업 실현 부분에서는 조금 좋은 점수, 그래서 0점 몇 점 정도 깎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렇게 해서 수업 시연에서 좋은 점수를 받았었고, 그리고 면접은 따로 준비를 했었습니다. 재수 때는 조금 제가 초수 때 부족했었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을 교수님이 캐치를 해주셔가지고 수업 나눔에 관련된 부분을 좀 피드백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실제 문제 조건지를 보고 수업을 구상한 다음에 그거와 관련돼서 바로 수업 나눔을 하는 식으로 실제 상황과 시험 상황과 유사하게 시험 보는 것처럼 그렇게 피드백을 해주셨고, 그 부분을 통해서 수업 나눔도 좋은 점수를 받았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일단 강제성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강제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물론 처음에 연초에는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이 열정을 가지고 아, 나 꼭 합격해야지, 이번 연도에 꼭 합격해야지 하면서 열심히 합니다. 근데 이게 연초에만 조금 <laughs> 그렇고 한 6월, 7월 넘어가다 보면 날씨도 덥고 좀 지치고 내용도 이제 거의 조금 아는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조금 여유가 생기면 안 되지만 여유가 <laughs> 생겨버려서 그런 부분을 조금 채워줄 수 있는 그런 강제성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저는 그래서 이런 강제성을 좀 스터디로 채웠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족했던 부분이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확실히 아는 부분은 무엇이고 확실히 모르는 부분은 무엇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으로 스터디를 활용해서 인출 스터디를 통해서 제가 모르는 부분을 확인해서 그거에 대해서 개선해 나가는 그런 식으로 강제성을 부여했고요. 두 번째는 일단 교수님 마인드맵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마인드맵을 활용해서 인출을 할 정도로 했는데, 일단 단계별로 마인드맵이 있는 게 너무 좋았고, 세부적인 내용까지 포함된 그런 마인드맵을 활용해서 처음에는 돼도 안 돼도 그냥 인출 스터디를 이런 걸 활용해서 했고, 하다 보니까 조금 큰 틀만 가지고 있는 그런 마인드맵을 가지고 인출할 수 있을 정도로 되었고, 나중에는 마인드맵을 확 이렇게 패드로 확대를 하면 빈 부분에다가 그냥 백지 인출을 할 정도로 이렇게 마인드맵을 통해서 인출을 해서 완성해 나갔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려운 길 <laughs> 선택을 하셨으니까 이왕 선택하신 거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 일단은 제일 중요하게 전하고 싶은 말은 임용 시험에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메타인지입니다. 그래서 내가 모르는 부분 그리고 아는 부분이 무엇인지 확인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공부랑 환기가 밸런스가 좀 맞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연초에는 당연히 열심히 하려고 하지만 나중에 가면 조금 그런 열정이 식기 때문에 조금 공부랑 환기의 시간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조금 좋을 것 같고요. 제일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거는 루틴을 깨는 게 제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에 가면 갈수록 조금 다른 강사분들한테 듣는 사람들과 스터디를 하거나 막 이런 식으로 하면 얻는 정보들이 생기는데, 이때까지 자기가 공부했었던 내용 그리고 교수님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찝어주신 거를 정리한 부분이나 그런 부분을 끝까지 공부를 지켜나가는 게 중요하지, 거의 끝 무렵에 그런 새롭게 얻게 되는 정보 때문에 이거 꼭 다 외우고 들어가야지 하면서 이전의 내용들을 다 까먹는 경우가 생깁니다. 제가 초수 때 조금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루틴을 깨지 않았으면 좋은 것 같습니다. 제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laughs> 일단은 너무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고, 내가 왜 교사를 하고 싶은가, 그리고 특수교사를 하고 싶은가에 대한 이유를 조금 되뇌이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교사가 되고 싶다는 열정이나 혹은 그런 동기부여 측면에서 계속 생각을 해서 어려운 시험은 아니니까 꼭 버티면 성공하는, <laughs> 합격하는 그런 시험이니까 이렇게 버티면서 열심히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